오늘 저희 가방을 이제 그려볼 건데요. 가방은 뭐 이 줄 빼면 그냥 사각형이잖아요, 그죠? 근데 사각형 잡고 시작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줄 여기 좀 지저분하니까 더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 줄 빼고 이 가방만 생각해서 그냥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각도가 완전 거의 수평에 가까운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크기. 그리고 이제 비율만 맞춰보시면 되죠. 일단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틀 잡아놓고 이제 또 분, 딱 저희 항상 하는 거 있죠? 분할하는 거. 그러면 얘를 밑으로 살짝 쳐져 있으니까 밑으로 얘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중간 정도에다가 이 가방 윗부분 뚜껑을, 곡선이 지금 보면은 약간 이렇게 S자로 이렇게 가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뚜껑 커버 달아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금세 가방 뚜껑까지. 근데 좀 길어 보이죠? 얘를 잘라야겠네. 좀 잘라보겠습니다. 너무 좀 길어 보여가지고 비율적으로 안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은 어떤가? 좀 여기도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올려줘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 되면 이제 맞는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제 가방 이제 밑부분 주머니가 거의 가운데 있죠. 가운데 구분해 주시고 곡선 처리 이건 이런 거 넣어 주시고, 그것도 저희가 얘가 구겨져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어차피 똑같이 안 그려도 됩니다. 편하게 그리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만큼이 밖에 옆주머니가 나와 있으니까 옆주머니를 이만큼 잘라주면 조그만한 가방에 주머니 뚜껑까지 이렇게. 그리고 얘도 뭔가 여기 이렇게 달려있는 옆주머니 같은데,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 밑에 있는 이 상표 달려있는 여기까지 잡아주시고, 항상 저희가 큰 거부터 작은 순으로 좁혀 들어가면서 이제 그림을 그리죠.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에 이 곡선을 잘 보시고 이제 시작점, 얘 시작점이 이 폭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잘 곡선 보시고 얘 가죽 윗부분 보시고 이렇게 접혀 있는 거 넣어주시고, 여기도 여기 이 부분을 얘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니까 둥글게 해주셔야 가방이 이렇게 딱 말려있는 느낌이 잘 살겠죠. 여기도 이제 둥글둥글 해주시고, 자, 밑에는 이렇게 해주시고, 네, 이렇게 연결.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도 가죽 그 잡아주는 곳 둥글둥글 해가지고 곡선 주시고요. 이렇게 내려옵니다. 아직 이 쇠덩어리는, 아, 쇠는 안 그렸어요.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해서 얘를 집어 넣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내려, 좀 더 내릴까요? 여기도 곡선 주시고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나가시면 되겠죠. 가운데 저는 아마 그림에다 여기다 영이라고 쓴 것 같은데 선생님들 쓰고 싶은 글씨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쇠는 구조가 약간 원통형이잖아요. 이 여기가. 그래서 둥글둥글 둥글둥글 만들어 주시고, 음, 이 직선 두 개 넣은 다음에 옆에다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직선 두 개 둥글둥글, 이제 시커멓게 된 부분은 나중에 지우시면 되니까 이렇게 하고 핀 딱 넣어주시고, 마찬가지 여기도 직선 두 개, 쪽 위치가 예, 직선 두 개에다가 둥글려서 쪽도 이렇게 해주시면 앞부분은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이 위에 이제 요거 이 지, 지퍼가 아마 얘를 열면 여기에 지퍼가 달려 있을 것 같아요. 지퍼 달린 부분 윗게 달아주시고 각도를 좀 더 뉘어야겠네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또 달 게 뭐가 있을까요? 옆주머니, 상표 여기 이제 잘라줄 거 잘라주고, 네. 네. <laughs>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굽어진 부분 표시 이렇게 딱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 가방끈은 얘를 어 이제 한 번에 다 그리기는 좀 어렵거든요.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왜냐면 얘가 이렇게 계속 뒤집히고 교차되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서 기준이 되는 부분, 지금 마침 저희가 어깨 아프지 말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요 천을 먼저 한번 그릴게요. 그럼 얘를 통과해야 되니까 얘를 기준점을 잡아 놓겠습니다. 잡아 놓고, 그러면 이제 얘를 한 번에 그리려고 이제 생각하지 마시고 얘 다 섞여 있으니까 얘를 이제 하나씩 그리세요. 하나씩. 여, 여기서 이만큼 그리시고 그 다음에 이 선이 지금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얘를 내려주셔가지고 여기까지 한번 와주고, 그 다음에 이 밑에서 이제 이 밑에서 나와서 밑에 부분을 이렇게 약간 넓어졌다가 좁아오는 모양으로, 그러니까 부분 부분씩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게 훨씬 쉽, 쉬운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는 바깥선이 이렇게 오죠. 바깥선을 보시고 이렇게 달아주시면 밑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외곽 이 안쪽 선부터 할게요. 이 안쪽 선을 이 정도까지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접었다가 펴지는 식으로 해서 면이 여기는 이제 거의 이제 직선에 가깝죠. 그러면 다시 한번 긴, 이 짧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갈게요. 이 안쪽부터 와서 긴 선을 요렇게 한번 말아주고, 제가 긴 선을 먼저 그린 이유는 이 긴 선의 어느 지점까지 얘를 보낼 것인가 해서 이렇게 그리시면 더 쉽게 그리실 수가 있고, 그러면 그 밑에다가 연결시켜서 이렇게 가방끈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쇠 거리, 거리, 쇠 거리는 거의 직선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가방 틀은 이제 거의 다 잡힌 것 같아요. 빠짐없이. 그러면 음, 네, 이 정도 했으면 바로 펜으로 들어갈게요. 예, 오히려 펜의 시간이 이제 훨씬 덜 걸리죠. 이제 잡을 거 다 받았으니까. 근데 눈에 보이는 것부터 이제 가려지지 않은 것들 먼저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안 그려도 되니까 이런 실밥은 점선으로 표시를 해주시고 두께 좀 잡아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아까 이제 여기는 두껍게 그려졌지만 조금 신경 써서 이 쇠, 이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제 연결시키시면 되죠. 그래서 저희가 연필 스케치는 큰 거에서 작은 손으로 했지만 펜은 이미 여기 다 따져 있기 때문에 내가 그리고 싶은 것부터 사실 그리면 됩니다. 구멍 아까 놓친 거 하나 넣어주시고 이쪽도. 그래서 전 펜을 할 때 이제 안 가려진 거, 가려지지 않은 부분을 먼저 그리려고 하는 편이에요. 여기도 점점점 실밥, 점점점 실밥 만들어 주시고요. 요렇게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그때도 둥글려서 이쪽도 가려져 있지 않으니까 얘 먼저 실밥, 실밥 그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밑에 구멍까지, 여기도 구멍 조그맣게 뚫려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다 된 것 같고요. 이제 여기 그린 거에 이어서 한번 밑에 들어갈 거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여기도 실밥이 있으니까 점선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얘는 두께가 좀 있으니까 약간 두께를 좀 줄게요. 느낌을. 그리고 잡아주고 글씨는 뭐 나중에 쓰든지 아니면 안 쓰든지 하겠습니다. 네, 금방 그렇죠? 네. 이 윗부분 그리고 여기 그릴 때 이 뭐야 가죽 끈이 이 가방을 이제 덮고 있기 때문에 이 선이랑 가방끈이 이렇게 있으면 가방 이 좀 안쪽에다가 네, 좀 내려서 그려주시는 게 더 좋아요. 같은 선상에 그리는 것보다. 네, 그렇게 하시고 그 잡아주셨으면 점점점점점점점점 실밥이 이중으로 돼 있네요. 뚝뚝딱딱딱 뚝딱딱딱. 여긴 접힌 부분이니까 없겠죠. 그 접힌 표시 이렇게 직선으로 다 이어서 하지 마시고 접힌 부분 이런 식으로 조금씩만 표시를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여기는 두께가 좀 있으니까 두 줄로 그릴게요. 이 포켓은 얇은 두 줄로 해서 그 이쪽도 이렇게 여기 뭔가가 붙어 있네요. 여기 해주시고 점선, 여긴 또 어떻게 되냐 보시면 얘가 위로 오고 그 밑에서 얘가 이제 나오네요. 그런 것도 잘 봐주시고요. 이렇게 얘도 두 줄로 표시. 그 다음에 이쪽도, 여기도 이제 접힌 부분들 좀 표시 좀 해주시고요. 요런 식으로 여기도 있나? 여기도 접힌 부분들 살짝씩만, 다 완전히 딱 이어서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부분 그리고 옆부분까지 온 김에 가죽끈까지 달아줄게요. 여기는 구멍이, 여기는 제가 이제 채웠는데 보시면은 이제 뒷부분이 보이니까 이제 일부러 안 채웠어요. 이런, 이런 것들은 사소한 거지만 디테일 생각해 주시고요. 아, 여기도 좀 뭐, 뭐가 달려있네, 주머니가. 옆에 이제 구겨져 있는 접힌 부분 주머니가 있었네요. 네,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제 아까 가방끈 그린 것처럼 가운데부터 한번 해볼게요. 가운데 요런 식으로 이제 약간 구겨진 모양 되어 있는 거 이중으로 만들어 주시고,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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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접혀 있는 부분 표시 좀 해주시고요. 얘는 이제 연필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편하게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기 딱 멈춰 주시고, 또 두께를 좀 이렇게 쇠고리 넣어주시고요. 이런 부분은 약간 이 곡선을 이렇게 넣어주가지고 연결이 부드럽게 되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이쪽도 쫙 와서 얘가 타고 오는 게 지금 이렇게 타고 오네요. 이렇게. 그쪽도 약간 이렇게 해서 다 그린 것 같습니다. 이, 이 테두리를 약, 얘도 약간 점선 처리를 좀 해줄까 봐요. 가방이 약간 이 질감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 테두리를 약간 이렇게 더 만들어 만져주시면 그냥 이제 가죽 같은 느낌이 아니라 이제 그 천 이어 붙인 것처럼 천 줄처럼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도 진한 부분 한 번 더 해주시고 가운데를 안 했네요. 가운데 여기도 살짝 살짝 만들어 주시고, 그러면 그릴 거 다 그린 것 같죠? 네, 여기까지 하고 필요 없는 애들 지우겠습니다.
근데 이게 채색을 하기 때문에 해칭을 하나도 안 넣었나 봐요.
해칭은 이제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네.
만약에 이런 어두운 부분 명암을 이제 잡고 들어간다면 해칭을 이제 이렇게 하겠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음.
네, 그거는 이제 그리는 사람의 자유인 거죠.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지금 채색 수업이니까 해칭은 제외하고 이제 그러면 될 것 같은데요.
예.
해칭은 이렇게 어두운 부분에다가 만약에 넣고 싶다면 사실 해칭을 넣으면 그 채색이 더 쉬워져요. 왜냐면 명암이 이렇게 한번 잡고 들어가니까.
음.
그래가지고 만약에 나 채색에 조금 자신이 없다 그러면 명암을 이렇게 해칭으로 미리 이렇게 넣어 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줄도 다 마찬가지고요.
음.
어두운 부분만 보시면서 해칭 한번 넣어 놓고 채색 들어가면 훨씬 더 이제 좀 수월해요.
음.
네, 감사합니다. 한번 그려보실까요?